과학기술정보통신부 소속기관인 우정사업본부. 우체국에도 예금과 카드 등 다양한 금융상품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저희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새로운 금융상품에 대한 광고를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빠른 속도, 압도적인 생산력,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는 상상만 하던 것들에 대한 기술적 장벽을 허물어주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창의력이 뛰어난 사람들의 아이디어를 활용해 생성형 에이아이로 광고를 만들기로 했어요. 바로 아이들. 이 아이들의 상상력이 가득 들어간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에이아이가 만들어내는 광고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저희는 새로운 카드 광고와 적금 상품 광고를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신용카드가 돼지저금통 옆에 있고 반대쪽에 또 체크카드가 있으면은 신용카드가 나 가져가, 그리고 체크카드는 나, 가, 나 가져가 막 이러면서 신용카드가 눈을 번쩍 뜨면서 많이 써, 많이 써, 많이 써.
어떤 딸과 아빠가 그 쇼핑을 갔어요, 마트에. 카드가 갑자기 커지고 커지고 커지더니 신용카드 괴물로 변신했어요. 딸의 아빠가 체크카드로 못 질러요. 그렇게 끝나요. 어, 곰이나 벌. 곰은 벌에게 쏘이면서도 꿀을 꼭 먹으겠다는 마음이 있잖아요.
달달 안녕 적금, 그거를 영어로 해서 달달 hi.
달다 하면은 처음에 뭐가 생각나요? 꿀벌, 꿀벌. 그 적금한 그 돈이 이렇게 쭉 날아와요. 하늘에서 톡. 원래는 작았는데 점점 올 때마다 뭔가 합체돼가지고 점점 커지거든요.
새해 용돈을 받았어요. 돼지저금통에 넣어뒀는데 꿀벌이 들어가서 그 용돈을 가져가는 거예요. 하늘에서 더 크게 만들어갖고 이렇게.
우선 아이들이 낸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달다 하면은 처음에 뭐가 생각나요? 꿀벌, 꿀벌.
신용카드는 약간 그 괴물 이미지고 체크카드로 못 질러요.
에이아이를 활용해 디테일한 광고 시나리오를 만들어냈습니다. 아이들의 상상력에 에이아이가 더해지니 정말 다양한 컨셉이 등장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에이아이가 다양한 이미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신용카드는 눈이 구십 개 있고 입은 이만하고 이빨이 다 썩었어요. 체크카드는 무지갯빛 신발을 신고 빨간색 전투복을 입고 투구를 쓰고 있을 것 같아요.
체크카드는 약간 차분할 것 같고 약간 좀 다크서클이 많을 것 같아요. <laughs> 왕관 쓰고 뭔가 좀 아기자기한 그런 귀요미 꿀벌, 꿀로 만든 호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이미지들은 또 다른 AI tool을 활용해 영상으로 만들어집니다. 아이들의 아이디어로 생성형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광고. 에이아이는 아이들의 상상력을 어떻게 해석했을까요?
평화로운 주말 아침, 저는 아빠와 장을 보고 있었죠. 그런데 마트에 떨어져 있던 카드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신용카드가 괴물로 변한 거예요. 신용카드 괴물은 가격표로 다가가더니 가격을 마음대로 바꿔버렸어요.
신용카드가 함께라면 가격 따위 상관없잖아.
괴물을 마주친 저희는 너무나 놀랐어요. 그때 아빠가 체크카드를 꺼내서 휘둘렀어요.
흥, 체크카드를 사용하면 과소비 따위 없어.
그러자 커다란 체크카드 방패가 저희를 막아주었어요.
이 체크카드는 현명한 소비의 방패가 되어주지.
신용카드 괴물이 점점 커지며 진짜 괴물로 변했어요.
인간들은 신용카드의 다양한 혜택을 지나칠 수 없어.
아빠는 다시 체크카드를 휘둘렀어요.
우체국 체크카드에도 다양한 캐시백 혜택이 있어.
상처 입은 괴물은 점점 힘을 잃어가더니
아니, 이런!
연기와 함께 사라져버렸어요. 전 현명한 소비를 하는 아빠가 너무 멋있어 보였어요.
우체국 체크카드가 있어 난 현명한 소비자가 될 수 있죠.
달콤한 미래가 피어나는 소망의 병이 있습니다. 아이는 여기에 매일 달콤함을 저축합니다. 사람들의 달콤한 소망을 모으는 꿀벌이 나타납니다. 꿀벌들이 말하는 지혜를 들어보세요. 오늘 저축하면 내일 더 달콤해져요. 구름이 춤추는 세상 위에 올라온 꿀벌들. 거기엔 소망과 희망으로 가득 찬 달콤함의 왕국이 있습니다. 왕국에는 꿀호수가 반짝이고 호수에서는 소망나무가 자라납니다. 꿀벌들은 여기에 사람들이 저축한 소망을 모읍니다. 그러자 나무들이 소망이 쑥쑥 자라는 마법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의 소망이 모여 놀라운 선물이 됩니다. 꿀벌들은 소망의 결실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소망이 실현되는 선물을 전달합니다. 달달하이 적금나무를 키우고 여러분의 소망을 이루세요.
누군가에게도 기댈 곳이 없는 자립준비 청년. 자립을 준비해야 하지만 막막하기만 합니다. 자립을 준비하는 청년들을 위해 우체국이 건강한 한 끼를 제공합니다. 자립을 준비하는 청년들에게 따뜻한 한 줄기 희망이 빛납니다. 카드로 처음 결제하는 순간 청년은 단순한 음식이 아닌 활력과 건강을 맛보게 됩니다. 어떤 도움보다 큰 힘을 주는 이 한 끼는 청년의 꿈과 자립을 향한 첫걸음이 됩니다. 더 이상 청년은 혼자가 아닙니다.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자립준비 청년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우체국이 식비 지원 사업을 약속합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브라보 카드와 달달하이 적금. 우체국에도 다양한 금융상품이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